반역자들의 노래. 군대엔 군인 대신 성폭력범들만, 수술실엔 집도의 대신 간호사들만, 법조인은 법 대신 밥, 추상 같은 정의 대신 눈칫밥 고수들뿐. 경찰은 서민의 지팡이 no, 권력자들의 실꼬챙이 yes. 서점엔 양서 아닌 일성이 위인전과 쪼쿠기 자서전만, 학교엔 교사 아닌 선동 파리 사상 노동자들만. 정치권엔 차이나 콩사탕 추종자들만, 적와대엔 정은이 콩사탕 따가리들만. 붕어빵엔 붕어가 없듯 대한민국엔 대한민국 없지. 조선인민공화국 천세 천세 천천세, 차이마이나 콩사탕 만세 만세 만만세. 아무도 못 모이게 누구도 욕 못하게 입마개, 태극기 꼰대들 광장에 못 모이게 입가리게. 대한민국 국민이야 죽든지 살든지, 북한에게 바치면 평양만 좋다면. 내 모가지 붙어만 있다면, 내 주머니 내 배만 부를 수 있다면, 내 가족 내 새끼 대대손손 에헤라디어 에헤라디어. 붕어빵엔 붕어가 없듯 청와대엔 대통령 없고 여의도엔 반역자들만, 법조계엔 법이 없고 경찰서엔 수사가 없는. 똘마니 따까리에게만 완장을, 선동가 노동자에게만 계급을. 있을 게 있을 곳에 하나도 없는 나라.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을 지워버린 나라. 내 맘대로 쪼물딱 쪼물딱. 마침내 우리 세상이 왔네. 조선인민공화국 천세 천세 천천세, 차이마이나 콩사탕 만세 만세 만만세.